하나님 말씀은 에스더서 2장 1절부터 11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의 노가 그치매 와스디와 그가 행한 일과 그에 대하여 내린 조서를 생각하거늘 왕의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왕은 왕을 위하여 아리따운 처녀들을 구하게 하시되 전국 각 지방에 관리를 명령하여 아리따운 처녀를 다 도성 수산으로 모아 후궁으로 들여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의 손에 맡겨 그 몸을 정결하게 하는 물품을 주게 하시고 왕의 눈에 아름다운 처녀를 와스디 대신 왕으로 삼으소서 하니 왕이 그 말을 좋게 여겨 그대로 행하니라. 도성 수산에 한 유다인이 있으니 이름은 모르드개라. 그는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라. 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 왕 여고냐와 백성을 사로잡아 갈 때에 모르드개도 함께 사로잡혔더라. 그의 삼촌 딸 하닷사 곧 에스더는 부모가 없었으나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라. 그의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더라. 왕의 조서와 명령이 반포되매 처녀들이 도성 수산에 많이 모여 헤개의 수하에 나아갈 때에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가서 궁녀를 주관하는 헤개의 수하에 속하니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곧 주며 또 왕궁에서 으레 주는 일곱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들을 후궁 아름다운 처소로 옮기더라. 에스더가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이는 모르드개가 명령하여 말하지 말라 하였음이라. 모르드개가 날마다 후궁 뜰 앞으로 왕래하며 에스더의 안부와 어떻게 될지를 알고자 하였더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소서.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잘 믿고 따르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2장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소개되고 있고 에스더가 왕비가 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절에 보게 되면 그 후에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의 노가 그치매 와스디와 그가 행한 일과 그에 대하여 내린 조서를 생각하거늘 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 그 후에라는 것은 1장 이후죠. 1장에서 어떤 일을 했냐면 그 아하수에로 왕의 그리스 연합군을 치기 위해서 페르시아 제국의 모든 지방에 있는 그러한 왕들, 그러한 책임자들을 다 모아서 잔치를 베푼 거죠. 그래서 군대를 모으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금을 모아서 그리스를 치러 갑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두 번이나 그 이제 그리스 전쟁에서 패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 전쟁에서 패하고 돌아온 때가 바로 그 후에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후에 이제 아하수에로 왕이 그 전쟁에 나갈 때에는 그 왕후를 폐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었는데 돌아와 보니까 이제 왕후가 없는 거죠. 그렇게 되니까 돌아와서 왕비를 다시 이제 그 얻기 위한 그 일을 하는 것이 오늘 본문부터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부터 보게 되면 이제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소개되고 있는데, 먼저 모르드개는 에스더의 사촌 오빠입니다. 에스더의 부모, 그러니까 모르드개의 삼촌이죠. 모르드개의 삼촌, 에스더의 부모가 일찍 죽자 부모 없는 에스더를 모르드개가 이렇게 잘 양육을 했어요. 그런데 6절 끝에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모르드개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여고냐 왕과 함께 사로잡혀 왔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이때 모르드개가 온 거라면 모르드개 나이는 최소한 110년 정도, 이렇게 110살 이상 되는 그러한 나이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된 말이냐. 그래서 이 말을 가지고 이 에스더가 역사적으로 맞지 않는 잘못된 것이다라고 비판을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보게 되면 끝부분에 6절에 모르드개도 함께 사로잡혔더라 라고 이렇게 우리나라 말로는 기록이 되어 있는데, 원래 원문에는 모르드개라는 말이 없어요. 모르드개라는 말이 없고 그도 함께 사로잡혔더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그는 누구냐 그랬을 때에 바로 그 5절 중간에 베냐민의 자손이니 기스의 증손이요. 그러니까 기스로, 증조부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나이가 이렇게 맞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번역본들 중에서 이렇게 모르드개라는 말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원래는 모르드개라는 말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참고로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스라엘, 그러니까 아하수에로 왕이 왕비를 구하는 조서를 내렸죠. 그랬을 때 수많은 처녀들이 지원을 합니다. 그때 에스더도 지원을 해요. 근데 이것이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에스라, 느헤미야를 통해서 봤을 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회개하며 자기들의 잘못을 이제 고칠 때에 그 잘못 중에 하나가, 큰 잘못 중에 하나가 무엇이었습니까? 이방인들하고 결혼하는 것이 큰 잘못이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에스더는 아하수에로 왕과 결혼을 하려고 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아하수에로 왕은, 페르시아 왕은 이제 그 우상을 섬기는 그러한 악한 왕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에스더가 먼저 그렇게 그 아하수에로 왕과 결혼을 하기 위해서 지원을 할 수 있을까? 에스라 느헤미야서를 통해서 우리가 분명하게 확인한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우상을 섬기는 자들과 결혼하는 것은 큰 죄라는 것을 분명히 확인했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과 에스더가 결혼을 할 수 있을까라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첫 번째로는 에스더의 일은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페르시아 제국이 얼마나 크냐면 지금의 파키스탄부터 인도 그 경계부터 이집트, 그 다음에 지금의 뭐 그리스 이 정도 지역을 중동, 이란, 이라크, 뭐 시리아 이 모든 지역을 점령하고 있던 그러한 거대한 제국이거든요. 그럼 거기에서 모든 처녀들이 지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뭐 예를 들어서 미스 코리아가 된다라고 하는 것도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까? 근데 그 거대한 제국에서 한 명이 뽑혀서 왕비가 되는 건데 이것은 정말 있을 수가 없는 일 중에 하나가 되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에스더가 지원을 해요. 왕으로 지원을 하고 또 10절에 보게 되면 에스더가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아니했다라고 말하는데 왜 그러냐면 모르드개가 말하지 말라 해서 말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금방 찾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젊은 처녀가 그리고 모르드개 한 사람이 왕을 상대로 속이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완전히 그 집안이 멸망을 당할 수 있는 거죠. 자기의 어떤 종족을 말하지 않는다면, 속인다면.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제 왕비로 지원을 하고 그 과정을 이렇게 거쳐가는 것인데, 이 모든 일들로 봐서 에스더가 왕비가 되고자 한 것은 하나님께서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특별히 인도하신 일로 우리가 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특별히 인도하신 일이라면 그러면 하나님은 이랬다 저랬다 하셔도 되는 것인가? 우리들한테는 이방인들하고 결혼하지 말라고 하셔놓고 하나님은 또 자기 마음대로 필요할 때는 이방인들하고 결혼해라 라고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인가? 이러한 또 질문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면 그랬을 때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항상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로는 하나님이 이방인과 결혼하지 말라라고 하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그렇게 명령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왜 이방인들하고 결혼하지 말라 그랬냐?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렇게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에스더로 하여금 이렇게 페르시아의 왕비가 되는 그러한 그 과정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그러한 과정 속에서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주 강하게 해 주신 것은 그것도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이랬다 저랬다 하셔도 되는 거냐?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이랬다 저랬다 하시는 분이 아니거든요. 그럼 이것은 어떻게 설명을 할 수 있냐? 그랬을 때에 주권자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늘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이 이랬다 저랬다 번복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처럼 이렇게 우리의 눈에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이랬다 저랬다 하시는 분이 아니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법을 어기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늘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에스더로 하여금 페르시아 왕의 왕비가 되도록 인도하시는 것은 진실되고 의로우신 결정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시는 절대 주권자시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행하시고 이것과 반대로 저렇게 행하시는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우리는 그것이 아, 이것은 잘못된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이 이랬다 저랬다 진실되지 않은 것이고 자기 마음대로 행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이것은 하나님이 잘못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은 하나님 자체가 진실되고 의로우신 분이시죠. 그리고 하나님은 진실되고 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 하나님이 행하신 것도 진실되고 의로우신 분인 거예요. 우리 눈에는 그것이 이상하게 보이고 번복하는 것 같이 보일지라도 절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늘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주권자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이러한 명령을 하시기도 하시고 하나님은 저런 명령을 하시기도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읽을 때 에스라 느헤미야에서는 그렇게 이방인들과 결혼한 사람들을 이혼시키고 그 다음에 그들의 머리털을 막 뽑고 때리고 하면서 이방인과의 결혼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고 그렇게까지 기록이 되어 있었는데 에스더에서는 어떻게 이방인과 결혼하는 것이 적극적으로 그렇게 되었을까 그랬을 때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믿어야 되겠고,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이렇게 왕비가 되고자 하는 그러한 것들은 에스더와 나름대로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생각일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셔서 그것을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구원하시는 역사를 이루는 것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심해서 하나님은 이랬다 저랬다 하고 번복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행하시지 않는 분이구나 라고 절대로 그렇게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에 깊이 새겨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은혜를 내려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성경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인지 항상 우리가 성경에 근거해서 하나님을 믿고 섬기게 도우소서. 우리 눈으로 하나님을 재단하지 말게 도우시고 항상 성경에서 알려주시는 그대로 믿고 경외하는 복된 신앙생활하는 우리가 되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